형이 너무 오랜만에 왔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와슈.
어째 털이 더 쪘어, 애가?
예?
애가 털이 더 쪘어.
아니, 저 발 좀 봐. 앞발 두 발 다. <laughs> 예, 저 봐.
응.
발을 두 발을 뒤지고 먹네?
그니까.
어.
사람이요? 야, 무슨.
오, 잘 안 뜯어지는 모양이구만.
이거 껌이에요, 껌. 개껌. 알았어, 알았어. 아. 내 뭐 뺏어먹는 줄 알고 이러는 거 봐.
도현아, 도현아, 할아버지 산소 가자. 도현아, 할아버지 산소 가자.
형이 너무 오랜만에 왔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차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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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 쏠려, 씨. 아, 예. 들깨 맛. 아, 고구마 맛이. 야, 야, 씨, 이씨, 야, 고기 나와자, 야, 씨. 아, 근데 진짜 풀맛 참, 참 좋아. 똥쟁이. 계란꽃, 계란꽃 맞나? 토끼풀, 계란꽃. 참 이쁘게 펴있는데 다 폈네. 아, 얘 봐라, 얘 봐라. 응? 응? 아, 그 똥을 싸야 돼? 뭔 자세 이게. 줄 다 꼬였어.
똥쟁이. 초연이 나와, 너. 초연이 나와. 초연아. 초연아.